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인 관심은 물론 관련 산업 역시 빠른 규모로 커지고 있죠. 올해 우리는 어떤 녹색 성장을 하고 있는지 2017 클린 대한민국에서 알아봅니다. 우리나라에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다양한 생물 자원이 아주 많습니다. 이러한 생물 자원의 다양성을 보존하고 또 지속 가능하게 이용하기 위해 2010년 일본에서 새로운 국제규약 나고야의정서가 체결되었는데요. 우리나라는 98번째 당사국으로 지난 8월 17일부터 발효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민들은 나고야의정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잘 모르겠는데.
뭐예요?
네, 잘 모르겠어요.
일반 시민은 물론 관련 분야 종사자들에게도 생소한 나고야의정서. 한 주간을 뜨겁게 달군 나고야의정서. 나고야 의정서를 A부터 Z까지 잘 알아보기 위해서 국립생물자원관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들어가 보시죠. 국립생물자원관에서는 나고야의정서를 쉽게 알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려운 나고야의정서의 개념, 하지만 어린아이도 집중하게 만드는 비결이 있었습니다.
카드를 생물자원 기술카드는 생물자원 기술카드 자리에, 이벤트 카드는 이벤트 카드 자리에.
보드게임을 하면서 나고야의정서의 개념을 이해하는 건데요.
생물자원연구소를 설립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엄마 이거 내는 거예요. 하고요. 네 장의 기술 카드를 가지겠습니다.
다른 나라의 생물자원을 이용해 제품을 연구하거나 개발할 경우 그로 인해 발생한 이익을 생물자원을 제공한 국가에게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듯 나고야의정서는 다른 나라의 생물자원을 이용해 생기는 이익을 생물자원을 제공한 나라와 반드시 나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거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틀림없이 이렇게 불합리한 나라들도 있을 거고 또 그걸로 인해 이익을 보는 나라도 있을 거고 이런 과정들을 아이들이 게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한다는 게 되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게임으로 느낄 수 있는 점이 좀 많았던 것 같고
나고야의정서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게임에 대해서 좀 잘 알 수 있었고 그 협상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나고야의정서가 국가 간의 협약이라는 굉장히 좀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게임을 도입해서 저희가 이 생물자원 기술왕 보드게임을 만들어 보았고요. 실제로 운영을 해보니까 반응 굉장히 좋고 어려운 나고야의정서의 개념을 쉽게 익힐 수 있다는 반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월별로 국립생물자원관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선착순 신청을 받으니까요. 홈페이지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은 나고야의정서에 대한 교육은 물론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생물 자원을 확보하고 다양한 생물 자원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이 모든 노력은 우리나라 생물원에 대한 생물 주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저희 국립생물자원관에서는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자생생물 한 2만 6천여 종, 282만 점을 저희가 확보해서 그들의 특성을 다양하게 연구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이나 일반 국민들이 그런 우리나라 자생생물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중에서 1,500점, 1,500종 6천여 점을 저희가 따로 모아서 이거 전시관에서.
생물 주권이란 우리나라 생물 자원에 대한 권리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것은 우리나라의 생물 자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동안 해외에 무단 반출된 우리나라 생물 자원에 대한 권리도 앞으로 보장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우리나라 생물 자원에 대한 권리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유전 정보를 확보하기 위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효능 분석실? 효능 분석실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네.
이것은 어떤 곳인가요?
아, 네. 생물자원의 유용성을 탐색하는 곳인데요.
네.
생물자원이라고 하면 저희 자원관에서 발굴한 여러 종의 식물, 동물, 미생물들을 의미하는데 그들로부터 유용한 성분이 무엇이 있는지 분석하는 곳이 이곳 연구실입니다.
네.
생물자원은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바이오 산업의 주 원료가 되기 때문에 유용한 성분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국내에서 생산하는 의약품, 화장품의 절반 이상은 해외 생물자원을 이용하는 실정. 나고야의정서가 발효되는 올해부터는 해외 생물자원을 사용할 경우 당사국에 막대한 로열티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해외 생물자원을 대체할 자생종을 찾아내는 연구가 아주 중요합니다.
종자를 현미경으로 촬영해서 이미지를 저장해 두면 이제 그걸로 저희가 책을 내거나 또 논문을 발표함으로써 이 종자의 형태가 이렇다 하는 학술 이론을 발표할 수 있고요. 또 그 자료를 정리하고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총 1,000종 이상 이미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종자 한 알에는 다양한 정보가 들어있어 신약이나 신소재 개발의 원천이 된다는데요. 다양한 종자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시는 게 어떤 작업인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거는 야외에서 그 현장 그 종자를 채집해온 거를 저희가 충실한 종자를 정선해서 수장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네. 네. 아, 채집해온 이 종자의 씨들을 그중에 가장 괜찮은 씨들만 골라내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깨끗하고 좋은 종자를 선별하는 중이에요.
실내 배양실에서는 종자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생육 환경을 연구해 해외 생물자원 대신 우리나라 생물자원으로 대체할 방안을 찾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것들 중에 수입 대체종들도 있는 건가요?
공동연구 협약을 해가지고 연구하는 제약회사라든지 화장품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약회사랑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현재 지금 시판되는 제약 소재 중에서 중국 소재를 지금 들여와서 약을 만들고 있는데 국내에서 수입 대체가 가능한 종을 저희가 같이 찾았고요.
네네.
그 종을 가지고 증식하는 연구도 여기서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와.
어떤 식물 종자는 마이너스 18도씨에 보관하고 어떤 종자는 영상 4도씨에 보관하고, 그래서 지금 이 은행의 개념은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종자의 입출임이 가능한 것이고요.
네. 네. 네.
여기 있는 자원들은 실제 발화 연구라든지 증식 연구로서 값어치가 있는 살아있는 종자가 잠깐 잠을 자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나고야의정서 발효로 우리나라가 우리의 생물자원을 해외로 수출하는 생물자원 부국으로 성장도 기대해 봅니다. 실제로 우리 생활 속에는 생물자원을 활용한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생물자원의 주권을 인정하는 나고야의정서 발효로 자원 주권국과 이용국가의 갈등을 줄이고 또 우리 생활자원을 확보하고 개발하면서 생활자원에 대한 주권을 지킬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